사실 원래 취업 준비하느라 많이 힘들었는데요. 취업 성공해서 너무 행복하고 이제 들어간 회사에서 열심히 적응하면서 잘 살고 싶습니다.
이걸 받칠 만한 게, 여기 있다.
혹시 2025년이 되었을 때 뭔가 조금 더 하고 싶은 것들이나 또 계획했던 것들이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들어왔어?
뭐 예를 들면 다이어트라든가 뭐 연애라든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떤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는지도 궁금합니다.
2025년에는 꼭 다이어트 성공해서 남자친구랑 제야에서 정소리 보러 오고 싶습니다.
들어간다?
아, 그러면 친구분이 아니라 옆에는 새로운 남자친구와 함께 혹시 지금 이제 보고 있을 남자친구가 되실 분, 예비 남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죠.
어서오세요.
살아있는 거지. 2025년에는 꼭 내 옆으로 와줘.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2024년 이제 안녕히 보낸다는 의미와 2025년에 새롭게 맞이한다는 의미로 두 분 파이팅 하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좀 이거 밝게 안 되나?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이건 너무 좀 이상한데. 늑대 형님 어서오세요.
자, 지금 시각 11시 58분 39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다사다난했습니다.
올 한,
슬픈 일도 많았고 힘든 일도 많았고 그리고 의외의 일들도 굉장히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연말에도 굉장히 조용하고 차분하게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아픔도 슬픔도 정말 많았던 한 해였지만 부지런히 그리고 묵묵히 한 해를 잘 살아냈습니다. 이제 나 자신에게 혹은 지금 누군가와 함께 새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시다면 서로 손을 잡고 서로에게 위로하면서 고생했다, 힘들었다 이런 말을 건네주면서 올 한 해를 마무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맞네. 그 효과음 다 들어가? 아차.
이제 곧 타종 행사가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알려준다. 아, 지금 여자친구랑 같이 있어서 <clears throat>
어느 해보다 아마 분위기가 남다른 한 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자친구가 이제 옆에서 보면서 이런 효과음을 넣어서 그래서 이제 그게 다 방송에 나가니까.
2024년 이제 값비싼 푸른 용의 해를 보내고 이제는 을사년 푸른 뱀의 해를 맞이할 순간입니다.
네, 잘 지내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과 손을 맞잡고요. 이제 카운트다운을 외쳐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갈 때는 제가 화면을 바꿔서 TV 화면 10초 카운트다운 보여드릴게요.
이제 드디어 새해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야, 뭐 별거 없네 생각보다. <laughs> 자, 이제 27살 됐습니다.
해피뉴.
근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뭐 별거 없이 뭐 <laughs> 끝나버렸네요. 그냥 이제 이쯤 돼 <laughs> 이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쯤 되고 나니까 뭐라 해야 되지?
네, 보직한 종소리와 함께 2025년 새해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연말 연초 막 크게 막 그 뭐지? 뭐 크게 뭐 평소 반가 같다는 느낌?
그리고 보직한 타종행사와 함께 자정의 태양도 환하게
음, 옛날에였으면.
옛날에는 이제 막 어머 새해다 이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아, 또 하루가 지나갔구나 그 느낌.
떠오르는데요. 25년 새해에는 더 밝은 일들만 가득하길 기대하면서 소망하겠습니다.
그래도 다들 25년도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그러면 이제 2025년 새해가 밝은 만큼
짠.
짠.
푸른 뱀의 해를 맞아서 특별히 뱀디이신 부녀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제야의 종소리를 들으면서 혹시 소원 비셨나요?
음, 음, 음.
네, 제가 다사다난했던 작년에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올해는 좀 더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더 가족들도 건강하라고 인형으로 나왔어요.
아, 우리 친구는 혹시 제야의 종소리 들으면서 소원 빌었나요?
이번 일이 너무 안타까워서
어떤 소원 빌었는지 궁금하네요.
이번 년에는 친구들과 더 친해져가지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희 KBS와 함께한 첫 인터뷰이신데요.
이제 2025년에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겠죠.
지금 가족분들께서 아마 방송을 통해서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가족분들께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clears throat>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가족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특별히 건강이 안 좋으신 저희 외할머니 좀 더 건강해지셔서 2, 3년도 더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새해 금방 한 5분 남기 전에 이제 접속해서 방송을 한번 틀어야겠다 생각해서
네, 2025년에는 더 평안하고 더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송을 켰어요. <clears throat>
네, 2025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해입니다. 뱀은 지혜와 변화를 상징한다고 하죠.
니네도 나와서 인사해봐.
허물을 벗으면서 더 강하고 새롭게 태어나듯이 우리에게 닥친 어려움도 함께 지혜를 모은다면 반드시 이겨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일로. 니네도 나와서 인사해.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새날의 기쁨보다 가족을 잃은 슬픔에 잠겨 있으실 유가족분들과 희생자분들께도 다시 한번 깊은 애도의 마음을 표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야, 그렇지, 그쪽이지. 그렇지, 그렇지.
2025년은 서로가 서로를 조금 더 안아줄 수 있는 따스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보면서 그럼 2025년 우리의 바람을 담은 영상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그렇지. 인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귀여워. 응? 예. 좀 전에 목욕시켰다고. 자, 다시 내려가.
아저씨 때문에 긁었고.
건강했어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오셨는데 그 얘기들은 좀 못 들었어요. <laughs> 많이 힘들으셨나 봐. 한 해가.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 안녕.
Hello hello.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은 날들 되세요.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오늘 을사년 2025년
응? 맥주 들고 와야겠다.
아, 있어?
여러분들이 좀 희망과 행복과 용기를 가지시고 우리 다 같이 행복하십시다.
소주 있어?
소주 먹다가 안 되는 맥주 들고 와.
소주 어디 있어?
그 바닥에. 그래가지고 조금 먹어도 아니면은 그거 먹을래.
응.
그 금소주? 우리 백종원 시장에 시원했잖아.
응. 어, 시로님 어서 오세요.
아, 시로님이 그 뭐야, 그거 아니야?
지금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있어가지고.
엄마,
우선 저만 보일게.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안 그래도 영상 통화했는데 지금 새해라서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
Happy New Year's.
그래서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아. 우리 팬그도 많이 받아.
결혼을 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는데 소중한 축복이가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부러 제야 종소리 들으려고.
6월에 결혼 예정인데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덕분에 먹어야지.
결혼했는데 우리 와이프 소문이
네, 아침에 다시 전화할게.
저희가 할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Stop. 아파트, 아파트. 어, 이거 나가면 안 돼. 음원 나가면 안 돼. 음원 나가면 안 돼. 음원 나가면 안 돼. 음원 나가면 안 돼. 아유, 힘들어라.
제가 열심히 아직도 오디션을
아, 왜냐면 TV를 틀어놨어가지고, 아까 그 종소리 그거 듣는다고. 뭐. 포기했어. 음악 나가, 그냥. 아파트. 와, 어떻게 하이라이트에서 잘랐지, 저거?
여자친구가 이번에 새해라고 사온 곰돌이. 아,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얘가 못생겨 보인다. 좀 이쁘게 보여주고 싶은데. 나처럼 잠만 자게 생겼네.
엉덩이 먹어봐.
엉덩이?
엉덩이, 아.
엉덩이 먹었는데. 맛있다.
2025년 새해에는 서로서로가 손잡아주고 서로 용기를 나누는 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새해에는 나의 마음의 평화를 넘어서서 세상의 마음의 평화가 가득한 그런 한 해가.
조선 초기 예산에 살던 이성만, 이
금방 저기 예산시장 아니야?
어, 진짜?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어.
1번 쌀가마니, 2번 보릿단, 3번
어, 맞네. 그럼 어떻게 알았어?
우리 주차장 근처잖아. 저 주차 예산.
와, 저는 쌀가마니로 알고 있었거든요. 자, 정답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집 데이트예요.
원래 제가 헷갈리게 만드는데도
저주 인형 닮았대. 그리고 곰이 하는 말. 저주할 거야, 인간들.
아, 진짜? 이것도 보여주면 안 돼? 귀여운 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말고.
귀여운
옥수수빵.
옥수수빵. 어, 따뜻하네.
이거는 안 걸려? 음원에?
응. 사람이 부르는 건 안 걸려. 근데 음이 나오면 걸리더라고.
아, 힌트 이제 드려야죠. 네. 노래를 끊을 수가 없었어요. 지금 한 소절만 부탁드렸는데 뭐 방송에 어느 정도 나갈지 모르겠지만 거의 한 장장 1분 3초 정도를.
아, 이미 저희는 이미 1차, 2차 하고 이제 집에 와서 종소리 듣기 위해서 네, 기다렸다가 이제 종소리 듣고 집에서 이제 3차.
자, 3번 볕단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의좋은 형제가 서로를 위해 나는 것은 바로
얼굴 찌부된다. 그냥 찌부된다.
좀 전에 찍었던 건데 제 얼굴 찌부돼서 이렇게 나오고, 좀 전에 찍었던 건데 잠깐만, 파트장님이 금방 욕설을 보내신 것 같은데.
좋게 도전 성공하고요. 이제 저도 국밥을 드디어 맛보러 갑니다. 아, 그럼요. 맛봐야죠.